우리 칠, 팔월 들어오면서 하프타임이라는 큰 틀 안에서 영성의 숲을 걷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살펴보고 있습니다. 벌써 일곱 번째 시간인데 오늘은 찬양의 영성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민족은 참 풍류를 좋아하는 민족이다, 풍류를 즐기는 민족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풍류라는 것이 무엇이냐면 풍류라는 것은 풍치가 있고 멋스럽게 노는 일 또는 그러한 생활이나 태도를 이야기합니다. 우리 한국 사람 치고 노래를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노래가 참 보편화되어 있고, 예전에 우리 어르신들은 일할 때도 열심히 노래 부르면서 일하셨고, 또 시원한 바람이 부는 정자에 앉아서도 노래를 부르는 그런 민족입니다. 노래라는 것은 삶에 있어서 잠깐의 쉼과 여유를 나타내는 것과 같은 쉼의 역할을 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노래는 삶의 쉼표다, 이렇게 표현해 보고도 싶습니다. 노래가 없다면 우리는 퍽퍽한 고구마를 먹는 그런 느낌으로 인생을 살아갑니다. 그러나 노래가 있을 때에 시원한 사이다 한잔하면서 고구마를 삼키는 것처럼 시원한 청량감을 느끼기도 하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참 노래라는 것은 찬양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찬양이라는 것은 세상 노래와 구별되는 차이점이 있는데, 찬양은 하나님께 드려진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찬양이 하나님을 향하고 있다는 그런 관점에서 찬양이 영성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영성이라는 것은 어떤 영적인 능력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향해 가는 것, 하나님을 향해 가는 길을 영성이라고 할 때 찬양은 그런 영성으로서의 역할을 충분히 가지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찬양의 영성을 가졌던 사람을 한 사람 꼽으라면 우리 모두는 다윗이라는 사람을 꼽게 됩니다. 오늘 성경 보면 사무엘하 이십삼 장 말씀에 보면 그 다윗의 마지막 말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사무엘하 이십삼 장 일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이는 다윗의 마지막 말이라. 이새의 아들 다윗이 말함이요 높이 세워진 자 야곱의 하나님으로부터 기름 부음 받은 자 이스라엘 노래 잘한 자가 말하노라. 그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새의 아들 다윗이다 이렇게 표현되어져 있는데 이 말은 유명한 사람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무명한 사람의 아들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또 뒤에 보시면 높이 세워진 자 또한 기름 부음 받은 자다, 이 표현은 왕이 될 만한 사람은 아니었지만 하나님이 왕이 되게 하셨던 사람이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이다 라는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뒤에 보시면 독특한 표현이 하나 기록되어져 있는데 다윗을 향해서 노래 잘하는 자 이렇게 표현해 주고 있습니다. 얼마나 노래를 잘했을까요? 성경 살펴보면 그가 수금도 잘 탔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 이십삼 절 말씀 보시면 다윗이 수금을 들고 와서 손으로 탄즉 사울이 상쾌하여 낫고 악령이 그에게서 떠나더라 그랬죠. 다윗은 수금을 잘 연주하는 사람이었고 영적인 능력이 또 있어서 수금을 탈 때 사울의 악신이 떠나가는 그런 능력도 있는 그런 대단한 연주자였습니다. 성경을 또 살펴보면 다윗은 여러 가지 악기를 만들어서 찬양단을 만들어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는 그런 일도 했던 사람이고, 또 하나님의 법궤가 들어올 때 하나님 앞에서 열심히 춤을 췄던, 즐거워했던 찬양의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게 됩니다. 그의 인생을 한마디로 한다면 찬양의 인생이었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그의 찬양이 잘 기록된 성경이 있다면 그 성경은 아마 시편일 것입니다. 그 시편에는 자신의 모든 것들을 기록하면서 자신의 감정과 자신의 느낌과 자신의 상황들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시편이라는 것은 다윗이 가지고 있었던 찬양의 영성을 가장 잘 보여주는 성경이다, 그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다윗의 시편을 꼼꼼히 살펴보면 그 시편들은 다윗의 희노애락의 삶을 그대로 잘 보여주고 있다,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다윗의 시편에는 다윗의 인생이 그대로 녹아져 있는데 그 인생 가운데 찬양과 함께하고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우리 인생이 이와 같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너희 중에 고난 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고난 당할 때도 있고 즐거워할 때도 있는 것이 우리의 인생인데 그 인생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라고 했을 때 성경은 기도해야 되고 찬송해야 된다, 이렇게 표현해 주고 있습니다. 기도와 찬송을 분리시켜서 생각할 수도 있지만 고난당하고 슬퍼하는 것이 우리 인생이라는 큰 틀 안에서 본다면 우리 인생이 기도하는 것과 찬송하는 것이 동일한 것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찬송을 의미할 때 곡조 있는 기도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지요. 그런 의미에서 찬송이 없는 인생은 우리 그리스도인의 인생이 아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언제나 찬양과 함께해야 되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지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찬송과 함께하고 있으십니까? 찬송가 사백십이 장 내 영혼의 그 깊은 데서 일 절 가사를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 영혼의 그 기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그런 경험들 해보셨습니까? 내 심령 깊은 곳에서 노래가 나오고 있는 그 모습을 여러분 혹시 발견하신 적이 있으십니까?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에 대한 찬양이 내 심령 깊은 곳에서 나와서 흘러나고 있는 그런 때를 경험하기도 하지만, 때로는 세상의 노래가 내 마음속에서 나와서 부를 때가 있는 것을 보게 되기도 하지요. 바라는 것은 우리 심령 깊은 곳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맑은 가락이 울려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그런데 이 찬양의 영성을 잊어버릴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가사를 잘 모르기 때문에 그렇다 그렇게 이야기하기도 하고, 나는 찬양의 은사가 없어, 음악의 은사가 없어서 잘 하지 못한다 그렇게 생각하는데, 우리 예전 어르신들은 그렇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찬양의 은사가 있든 없든 참 열심히 찬양하며 살았던 것이 우리 선조들의 그 영성이셨습니다. 어렸을 때 보면 그 어르신들이 가지고 있는 찬송가 중에 악보가 없는 찬송가가 있었습니다. 혹시 기억나시나요? 예. 가사만 있는데 어르신들이 노래를 불러요. 노래를 불러요. 정말 은사가 없는 우리 할머니 권사님도 있으셨는데요. 저는 그 할머니 권사님 부른 노래를 기억합니다. 모든 찬송가가 한 음으로 노래하는 것이었습니다. 어느 노래랑 다 똑같았습니다. 그런데 그게 하나도 이상하지 않고 저에게는 굉장한 도전이 되고 은혜가 되었습니다. 찬양의 은사가 없어도 찬양을 부를 수 있었고, 그 찬양의 영성을 통해서 그 어려운 시대를 살아냈던 우리 선조들의 그 깊은 영성들을 우리는 배우게 되는데요. 그러므로 찬송이라는 것은 희노애락의 시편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모두가 그 삶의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렵고 즐거운 것들을 찬송으로 풀어낼 수 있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렇게 찬양의 영성을 가진 사람에게 주신 축복이 사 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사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는 돋는 해의 아침빛 같고 구름 없는 아침 같고 비 내린 후에 광선으로 땅에서 우미 돋는 새풀 같으니라. 축복이 세 가지로 표현되어져 있는데요. 첫째는 돋는 해의 아침빛 같다 이렇게 표현해주고 있고, 두 번째는 구름 없는 아침 같다. 세 번째는 비 내린 후에 광선으로 땅에서 우미 돋는 새풀 같다. 여러 가지 축복인 것 같지만 전체를 하나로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게 무엇이냐면 신선함이라는 거예요. 새로움이라는 것이에요. 새로 일어날 수 있는 힘을 주신다고 기록되어져 있다라는 거예요. 찬양의 영성을 가진 사람들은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을 주신다고 약속하신 거예요. 다윗이라는 사람이 찬양하면서 일어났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때 우리 모두가 일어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찬양할 수 있는 근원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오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와 더불어 영원한 언약을 세우사 만사에 구비하고 견고하게 하셨으니. 우리가 찬양할 수 있는 근원적인 이유가 무엇이냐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언약이 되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적인 노래는 내가 부르고 받아줄 대상이 없지만, 내 찬양을 받아줄 사람이 없지만, 우리가 부르는 찬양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있어서, 언약이 있어서 그 찬양을 받아주실 하나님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는 것이지요. 우리는 그 언약의 하나님을 근거해서 우리가 찬양하게 되는 것이지요. 세상 사람들은 언제 노래할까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언제 찬양할까요? 첫 번째, 세상 사람들은 즐거울 때 노래합니다. 기쁠 때 콧노래 부르면서 노래하지요. 흥이 많은 민족이다, 우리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처럼 우리에게 즐거움이 있을 때 우리는 노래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람이었던, 찬양의 사람이었던 다윗도 그 즐거움 가운데 뛰놀면서 찬양한 적이 있습니다. 사무엘하 육 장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는데 그때에 다윗이 베 에봇을 입었더라. 다윗과 온 이스라엘 족속이 즐거이 환호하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궤를 메어 오니라. 여호와의 궤를 블레셋에게 빼앗긴 이후에 그것이 아비나답의 집으로, 오벳에돔의 집으로, 그 다음에 다윗성으로 들어올 때 그가 기뻐서 뛰놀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죠. 그 안에 하나님이 자신에게 옴으로 인해서 기뻐하고 있는 이 다윗의 즐거움들을 잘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때로는 사람들이 그를 오해하기도 했습니다. 자신의 아내인 미갈이 그를 조롱하기도 했습니다. 이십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왕이 오늘 어떻게 영화로우신지 방탕한 자가 염치 없이 자기의 몸을 드러내는 것처럼 오늘 그의 신복의 계집종의 눈앞에서 몸을 드러내셨도다. 춤출 때에 다윗의 속살이 좀 보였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것을 이 미갈이 조롱하고 있는 모습이죠. 다윗은 개의치 않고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해서 찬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드리기 위해서 온전하게 즐거이 찬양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 그가 얼마나 즐거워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느냐 말씀하고 있는 것인데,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찬양할 때 하나님을 즐거워하면서 찬양하고 있으십니까? 기쁜 찬양, 구원의 하나님을 찬양하면서도 인상 쓰면서 찬양하고 있지 않으세요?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할 때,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내가 구원받음에 대해서 감사할 때 좀 활짝 웃으면서 내가 구원받음을 감사하며 찬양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에게서 찬양이라는 것은 즐거움의 영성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내가 구원받은 것에 대해서 감사하여서 즐거이 부르는 것, 그것이 찬양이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것, 그것이 찬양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세상 사람들은 아름다움을 표현할 때 노래합니다. 우리 인간이라는 존재는 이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존재들인데 그것을 잘 알 수 있는 물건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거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매일같이 펴보면서, 그렇죠? 거울아, 거울아. 예, 그렇게 직접 말은 하지 않지만 자신이 가장 예쁘다 생각하면서 자신의 아름다움을 가꾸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비슷하지만 그래도 아름답다 생각하면서 계속 아름다움을 가꿔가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고 우리의 존재입니다. 우리 인간은 아름다움을 추구하고 아름다움을 노래하도록 되어 있는 존재들이라는 것이죠. 그 음악이란 것이 그 아름다움을 잘 표현해 줍니다. 창세기 사 장에 보면 악기를 만든 최초의 사람이 등장합니다. 유발이라는 사람인데요. 사 장 이십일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그의 아우의 이름은 유발이니 그는 수금과 퉁소를 잡은 모든 자의 조상이 되었느니라. 현대인 성경은 최초의 음악가이다 이렇게 표현해 주고 있습니다. 이 음악이라는 것은, 노래라는 것은 처음부터 우리 인류와 함께했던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인데요. 저는 그래서 음악이라는 것이 아름다움의 최고의 표현이다 이렇게 정의를 내리고 싶습니다. 음악이라는 것은 단순히 뭐 음악적인 것들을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인간의 말을 가장 아름답게 만들고 입체적으로 만드는 것이 음악이다. 저는 그렇게 설명해 주고 싶어요. 음악의 삼 요소를 리듬과 가락과 화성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리듬이란 것이 무엇이냐면 일정하게 반복되는 박자 위에 길고 짧은 음을 늘여놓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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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길이를 가지고 변화를 주는 것이죠. 때로는 짧게, 때로는 길게 그 음을 늘리면서 다양한 방법으로 변화를 주고 있는 것이 리듬이라는 것입니다. 가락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높고 낮은 음을 질서 있게 연결하는 것입니다. 저 노래처럼 아래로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면서 높고 낮은 음을 배열하면서 말을 표현해 가는 거예요. 리듬은 길고 짧은 것이라면 가락은 높낮이를 가지고 표현해 가는 것이지요. 말을 다양하게 만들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지요. 화성이란 것은 무엇이에요? 화성이란 것은 높은 가락과 낮은 가락이 동시에 어울려서 연주되는 화음의 모임, 여러 가지들을 같이 다양하게 섞어 놓은 것이죠. 화음이 다 표현할 수 있는 것이죠. 이렇게 볼 때 음악이라는 것은 우리가 말하는 것들을 아주 다양하게 입체적으로 아름답게 만들고 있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음악이라는 건 그런 거예요. 우리가 말하는 것을 높낮이를 통해서, 길을 통해서, 또 화음을 통해서 다양하게 아름답게 만든 것이 음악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지요. 우리 그리스도인에게서 표현할 가장 아름다움은 무엇일까요? 그건 바로 찬양이라는 것입니다.
또 그리스도인이 표현할 수 있는 가장 아름다움은 바로 예배라는 것이죠. 가장 아름다우신 위대하신 하나님을 노래하는 것, 그것이 찬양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빌립보서 삼 장 팔 절 말씀 보시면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다 그렇게 표현인데, 고상하다 표현을 아름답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아름다우심, 그가 우리를 구원하신 십자가의 사랑을 노래하는 것, 그것이 가장 아름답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의 찬양이라는 것은 아름다움의 영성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찬양하는 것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노래하고 아름다움을 노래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아름다움을 노래하는 영성이다라는 것들로 정리해 갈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사람들은 슬플 때도 노래합니다. 기쁠 때도 노래하고 아름다움을 추구하면서도 노래하지만 때로는 우리 인간들은 슬플 때도 노래합니다. 그 슬픔을 잊어버리기 위해서 노래하기도 하지요. 한 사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사진인 것 같습니까? 올 삼월 코로나십구로 참 이동이 정지되어 있던, 금지되어 있던 프랑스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성악가인 스테판 세네찰이라는 사람이 창문을 열고 노래를 하기 시작할 때 사람들이 다 듣는 것이죠. 저 장면을 발코니 오페라다 이렇게 표현한 것도 있었습니다. 프랑스에서만 있었던 것이 아니고 이탈리아에서도요, 발코니 창문을 열고 연주를 하든지 노래를 하든지 같이 합장을 하면서 서로 위로하는 장면들을 우리는 보아왔습니다. 코로나십구 같은 어려움의 시기에 노래를 부르는 것은 굉장히 위로가 되고 힘이 되어줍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것이 일시적이고 한시적이다라는 것에 문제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의 찬양은 그 슬픔들을 승화해낼 수 있는 힘이 거기에 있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 절 말씀 보시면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다. 우리가 슬퍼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위로하실 것이라는 그 약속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어려움들을 이겨낼 수 있는 것이죠. 우리 그리스도인의 찬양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는 것이에요. 가장 슬픔의 자리, 그 십자가를 노래하다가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심으로 인하여서 그 부활의 능력이 우리에게 임하고 있음을 우리가 기억할 때 우리 안에도 소망이 솟아나는 줄 믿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의 찬양은 그런 힘이 있는 거예요. 가장 어둠의 자리인 십자가를 바라보며 찬양하다가 그 자리에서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만나고 우리를 일으켜주신 하나님을 만날 때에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줄을 믿습니다. 찬양이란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는 능력이 거기에 있어요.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우리 그리스도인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찬양의 영성이 무엇이냐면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게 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찬양해야 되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아름다움을 노래하면서 또 그분을 고대하기 때문에 찬양하는 것이죠. 그의 십자가를 노래하다가 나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을 만나고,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을 만나고, 내가 구원받았음을 깨닫고 내가 부활을 체험함을 고백하게 되는 것이 찬양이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의 찬양이라는 것은 고대함의 영성이라고 정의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는 찬양을 통해서 나를 구원하실 하나님을 고대하게 돼요. 나의 죄에서 나를 구원해 주실 예수 그리스도를 고대하게 되는 것이죠. 그 고대함의 영성을 찬양을 통해서 우리는 가지게 됩니다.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요, 찬양의 영성을 말로 표현하려니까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찬양의 영성은 찬양으로 해야 되는데 참 찬양을 말로 표현하니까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찬양의 영성을 참 대표할 수 있는 찬양이 무엇일까 그럴 때 생각나는 찬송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은 찬송가 삼백삼십팔 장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이라는 찬양 가사입니다. 내 주를 가까이 한다는 것 자체가 영성을 의미하고 있는데 뒤에 가사들이 찬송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일 절 이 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가기 원합니다. 이 절 가사 보시면 내 고생하는 것 옛 야곱이 돌베개 베고 잠 같습니다. 지금의 우리의 삶 같아요. 천사 날 부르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가기 원합니다. 찬양의 영성을 참 잘 담고 있는 찬송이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 부모님 세대는 참 많이 불렀던 찬양이고요. 우리 다음 세대도 이어서 배워야 되는 찬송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한 곡이 이 시대를 살아낼 수 있는 힘을 우리에게 준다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우리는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함께 예배드리지 못하는 어려운 상황들을 맞이하고 있고, 우리의 일터들이 흔들리고 있는 상황을 맞이하고 있고, 우리의 이웃들이 지쳐있고 쓰러져 있는 모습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 어려운 시대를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이 찬송가 하나에 있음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이 찬송가 하나만으로도 코로나십구의 시대를 이겨낼 수 있음을 저는 확신합니다.
여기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의 구원하심이 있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가 함께 발코니 오페라를 부르지는 못하지만 우리 각자 집에서 집에서 홈페라를 부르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와 함께 홈페라를 불러봤으면 좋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삼십팔 장 함께 찬양하면서 같이 불렀고 고백했으면 좋겠어요. 찬양의 영성을 통해서 내가 주님께 깊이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을 노래하고 하나님의 고대함을 찬양하며 나를 구원하심의 그 즐거움을 내가 찬양하겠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주를 가까이 하게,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하는 것, 내 고생하는 것 옛 야곱이 돌베개 베고자 같습니다. 꿈에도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집에서 안 따라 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찬양할 때 우리 마지막 사 절 찬양하면서 같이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홈페라처럼 같이 목소리를 모아서 마지막 사 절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난 후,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나 돌단을 쌓은 것, 돌단을 쌓은 것 본받아 숨질 때 되도록, 숨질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양의 영성을 생각하면서 몇 가지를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전에 악보도 없는 가사만 있는 찬송가로 찬양을 불렀던 우리 선대들의 믿음을 우리가 계승했으면 좋겠습니다. 찬양의 어떤 실력이나 능력을 가지고 찬양했던 것이 아니고 신앙의 고백으로 불렀던 그 찬양을 다시 우리가 회복하기를 원하고, 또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처럼 믿음의 주요 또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게 하는 것, 그것이 찬양이라는 걸 기억하면서 찬양하면서 주께 집중할 수 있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었으면 좋겠고, 우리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 창문을 열고 다니엘이 하나님을 향해서 세 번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 모두가 우리의 발코니의 창문을 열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